일단 한번 트레일러 보고 제가 뭐 드는 생각이 있으면 볼게요. 일단 철권 트레일러 뭐 1080 없어?
I'm gonna rip that mask off your bruised face!
이렇게 끊기는 거밖에 없나? 워덕을 먼저 공개한 상황이고 아머킹 나오고 이번에 이제 끊길 때 영상밖에 없으니까 일단. 자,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신캐릭터보다는 다들 알던 캐릭터, 그리고 한 개는 신캐릭터인데 철권은 좀 장점이 뭐 보고 얘기를 하죠. 이게 나오잖아 바로. 줄리아도 스트리머라며. 아, 모래선님
Stream is live.
10시
10개월 구독
You
출근했는데 이제
고맙습니다.
ready?
퇴근 후 무지개 2달 남았어요.
이제 퇴근이야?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사실 철권도 시즌 3, 그러니까 철권 기준으로 시즌 1이라 그래야 되나요? 그때는 뭐 녹티스가 나온다든지 기스가 나온다든지 좀 뭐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가지고 좀 유저들한테 욕을 좀 많이 먹었었는데, 이번 패치는 좀 철권 유저들이 굉장히 좀 좋아할 만한 패치 방향인 것 같거든요. 일단 캐릭터 자체가 그리고 기존의 유저도 유저지만 또 네간이라는 신캐릭터 나오고. 근데 스파5랑 철권이랑 좀 궁극적으로 차이가 나는 점 보면은 철권은 게임 자체의 변화가 스파처럼 심하지 않아서 약간 내가 좋아하던 캐릭터가 나오면은 거의 그대로의 느낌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. 제가 철권 잘 모르지만 그래도 스파5랑 4랑 그런 차이가 나는 것처럼 차이가 나진 않잖아. 어떻게 보면은 5랑 4가 차이가 나는 것처럼 나지가 않으니까 좀 이게 사실 사람들이 사가트 많이 기대하다가 이번에 나오고 나서 계속 실망한 것도 너무 다르잖아. 좀 어느 정도는 유사해야 되는데 4에서 5 넘어올 때 캐릭터들이 전체적으로 대격 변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유사함을 가지고 와야 되고, 어느 정도는 캐릭의 뭐 성능까지는 아니더라도 운영하는 느낌이라도 어느 정도 비슷함을 가져와야 되는데 운영 느낌도 아예 달라버리고 이 전 짝하고는 너무 다른 캐릭터를 가져와 버리니까 좀 사람들이 좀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나와도 딱 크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4 패치에서는 확실히 좀 밸런스적인 문제, 어떻게 보면 시즌 1보다도 2보다도, 그러니까 시즌 1 때 캡콤컵에서 춘리가 많았지만 그래도 반대로 생각해보면 강캐릭이 또 그만큼 또 많았거든? 2도 그래. 근데 3 때가 오히려 이 대회에서 나올 수 있는 캐릭터의 수가 제일 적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4 때는 좀 다양화, 약간 다양화가 약간은 필요하다고 생각해. 약간은 다양화가 필요하다 생각하고, 뭐 그리고 캐릭터도 좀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캐릭터 위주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. 뭐 이블류라든지 뭐 윤양, 뭐 물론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뭐 어느 정도 암시하는 게 윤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. 저는 윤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. 그렇게 좋았다고 하는데 그런 캐릭터도 나오면 좀 해보고 싶고, 좀 기존의 유저들이 많이 했던 캐릭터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, 개인적으로. 이블류, 뭐 윤, 뭐 이런 애들. 뭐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. 뭐 요 정도? 제가 바라는 방향은 일단 밸런스적인 부분이 좀 더 다양한 캐릭터를 갈 수 있으면 좋겠고, 전작의 인기 캐릭터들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, 이번 시즌 3 때 보는, 물론 제가 캐미 하면서 하는 말은 아닌데, 할 말은 아니야. 시즌 3 캐미를 하면서 할 말은 아닌데, 그래도 여러 선수들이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다양하게 고를 수 있는 밸런스로 좀 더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요 정도? 네, 요 정도의 느낌입니다. 마코토는 모르겠네. 마코토도 약간 형 캐릭이라 그러던데, 뭐 마코토 같은 캐릭터 하나쯤 있어야지. 다양화가 돼야지 어느 정도. 그렇게 생각해.